이렇게 병아리만 보면 사고 싶네요. 너무 귀엽다. 진짜 병아리 파티다. 아, 이거 진짜 귀엽다. 짱 귀엽다. 지갑이 어우러져 있어. 진짜 귀엽다. 강아지. 이건 강아지 그려져 있어. 짱이다.
이거 네?
마라탕이요. 맛있겠다. 밥성진이 예전에 추천해줬는데 이제 와서 먹는 마라탕입니다. 아, 맛있겠다. 성진아, 잘 먹을게. <laughs> 마라탕 진짜 맛있다. 여기 매운맛으로 먹는 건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. 음. 전에 경희대에서 먹었을 때는 매운맛 다 빼달라고 했는데 음, 맛있네. 약간 살짝 매콤한 게 맛있는 것 같아요. 맛있다. 이거 양고기. 진짜 맛있다. 음. 진짜 맛있다. 음. 진짜 맛있어. 이번엔 꿔바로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꿔바로우입니다. 맛있겠다, 꿔바로우. 짱 커, 꿔바로우. 음, 맛있다. 탕수육보다 꿔바로우가 더 맛있는 것 같아. 음, 음, 진짜 맛있다. 음. 약간 소스가 새콤달콤해서 맛있는 것 같아. 음, 너무 맛있다. 음, 마라탕. 친구 덕분에 마라탕 집에 가보고. 마라탕 집 혼자 오기 좀 그렇거든요. 저번에 혼자 왔을 때 좀 외로웠어. 저번에 혼자 먹으러 갔는데 너무 외로웠어. 우와, 양고기. 음. 고수향기 같은 거는 내가 쌀국수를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좀 익숙한 것 같아. 음, 맛있어. 진짜 맛있다. 마라탕 맛있네. 여기 제 친구가 땅콩 알러지가 있는데 어, 여기서 땅콩 소스 빼달라고 했는데 땅콩 소스 너무 줘가지고 음, 다시 주셨어요. 다시 끓여주셨는데 네.